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찬송가 삼백사십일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삼백사십일 장 십자가를 내가 지고. 십자가를 내가 지고 주를 따라갑니다. 이제부터 예수로만 나의 보배 삼겠네. 세상에서 부귀영화 모두 잃어버려도 주의 평안 내가 받고 영생 복을 받겠네. 주도 온유 당했으니 나도 온유 당하리. 세상 사람 간사하나 예수 진실합니다. 예수 나를 사랑하사 빛난 얼굴 보이면 원수들이 미워해도 염려할 것 없겠네. 내가 핍박 당할 때에 주의 품에 안기고 세상 고초 당할수록 많은 위로 받겠네. 주가 주신 기쁨 외에 기뻐할 것 무엇냐. 주가 나를 사랑하니 기뻐할 것뿐일세. 아멘. 역대상 이십사 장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대상 이십사 장, 이십사 장 말씀 가운데 오늘은 일 절부터 오 절까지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역대상 이십사 장 일 절부터 오 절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아론 자손의 계열들이 이러하니라. 아론의 아들들은 나답과 아비후와 엘라사, 엘르아살과 이다말이라. 나답과 아비후가 그들의 아버지보다 먼저 죽고 그들에게 아들이 없으므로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였더라. 다윗이 엘르아살의 자손 사독과 이다말의 자손 아히멜렉과 더불어 그들을 나누어 각각 그 섬기는 직무를 맡겼는데, 엘르아살의 자손 중에 우두머리가 이다말의 자손보다 많으므로 나눈 것이 이러하니, 엘르아살 자손의 우두머리가 열여섯 명이요 이다말 자손은 그 조상들의 가문을 따라 여덟 명이라. 이에 제비 뽑아 피차에 차등이 없이 나누었으니 이는 성전의 일을 다스리는 자와 하나님의 일을 다스리는 자가 엘르아살의 자손 중에도 있고 이다말의 자손 중에도 있음이라. 아멘. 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시월 십일 금요일 어, 새벽제단에 어, 또 함께 참여해 주신 분들, 영상으로 함께 동참해 주시는 모든 분들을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십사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만 읽었습니다. 육 절부터는 이 레위 자손들, 그 이다말과 엘르아살의 자손들이 각각 어, 그 이름들이 나오고 어, 그 명단들이 쭉 나오고 또 그들이 맡은 일들에 대해서 열거를 해놓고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다윗은 하나님의 성전을 만드는 일, 그 다음에 성전이 만들어졌을 때의 어떤 역할들을 담당할 사람들, 그런 일들을 지금 조직하고 있습니다.
어, 건물이 있다고 해서 예배가 잘 드려지는 건 아니죠. 예. 건물보다 더 중요한 건 사람입니다. 예. 교회도 여러분, 교회 예배당이 아무리 화려해도 그 안에 신실한 사람, 예배, 신실하게 예배 드리는 사람이 없다면 그 건물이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우리가 저는, 저는 가보지 못했습니다만 유럽의 많은 훌륭한 교회들이 건물은 화려하고 훌륭하게 참 웅장하고 멋있게 지었지만 안타까운 것은 그 교회 안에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신실한 사람들이 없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많이 없다는 거예요. 그 참 불행한 일이죠. 마찬가지입니다. 다윗이 이 공을 들이고 모든 힘을 들여서 성전 건축하는 일에 최선을 다합니다. 준비 작업을 다 하죠. 그리고 아들에 가서 솔로몬 왕에 의해서 이제 성전이 건축되었다 치더라도 어, 그 성전을 관리하는 사람, 또 그 성전에서 제사를 집례하고 인도하는 사람, 그 성전에서 예배를 드리는 신실한 사람이 없다면 건물은 아무 쓸모가 없을 것입니다. 그 건물이 잘 돌아갈 수 있도록, 그 건물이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도록 그 건물을 관리하고 유지하고 보수하고 또 인도하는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뭐 그거는 지금 우리도 뭐 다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아무리 좋은 어 예를 들어서 도서관을 지었다 치더라도 그 도서관을 잘 관리하고 또 유지하고 운영하고 어, 이런 사람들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반드시 필요해요. 그래야지 그 도서관이 유용하게 쓰일 수 있습니다. 만약에 건물은 잘 지어놨는데 어, 거기서 일할 사람이 없다. 아무도 일하지 않는다. 유지하고 보수하고 관리한 사람들이 아무도 없다. 그러면 질서가 무너질 것이고 어, 거기가 어, 그냥 무질서하게 홈리스들이 아마 점거하게 되는 어, 그런 어떤 곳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성전을 관리할 사람, 또 하나님의 일들을 행정적으로 해야 되는 사람들을 뽑게 되는데 그 레위 사람들 가운데서 아론의 자손의 계열들 중에서 뽑게 됩니다. 아론의 자손은 대제사장의 가문이었죠. 아론이 대제사장의 가문이었는데 아론에게는 원래 네 명의 아들이 있었습니다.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 일 절에 보면 그 네 명의 이름이 나옵니다. 그 네 명을 통해서 어, 하나님의 일들이 이루어지기를 바랬지만 안타깝게도 어, 두 아들은 먼저 죽습니다. 나비후와 나답과 아비후가 먼저 그 아버지보다 먼저 죽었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이제 그 앞부분에 보면 나오죠. 그 신명기입니까? 거기 보면 나오는데, 어, 이 나답과 아비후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은 다른 불로 분향하다가 불에 타서 죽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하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하다가 큰 화를 입은 겁니다. 큰 화를 입었어요. 아, 이걸 통해서 보면 진짜 하나님의 일도 있잖아요. 하나님의 일도 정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해야 됩니다. 내 생각대로, 내 뜻대로, 어, 내가 볼 때 이게 더 합리적이다, 내가 볼 때 이게 더 어, 효과적이다, 그거는 그 사람의 생각일 뿐입니다. 사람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은 뭐 하늘과 땅만큼이나 큰 차이를 두고 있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할 때마다 내 생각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기를 원하시는가. 예를 들어서 내가 어, 교회에서 봉사를 한다, 뭐 식사 봉사를 한다. 그 일들을 할 때 내 생각은 이래 이렇게 하고 싶고 저래 저렇게 하고 싶다라고 생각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무엇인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법은 무엇인가, 우리가 이걸 통해서 해야 됩니다. 그리고 사실은 어, 그 봉사를 할 때 이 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서로 화목하면서 그 일들을 해야 돼요. 싸우면서 다투면서 마음 상해가지고 그 봉사를 한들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무슨 어, 하나님께 유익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화목한 가운데 자 봉사를 해야 됩니다. 자, 남아있는 두 아들 엘르아살과 그 이다말이 중심으로 그의 자손이 제사장의 직무를 감당하게 됩니다. 이걸, 이거는 이제 제사장이라고 하는 직무가 단순히 직업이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심의 자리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자는 그분의 뜻에 순종하고 거룩함을 유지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제사장의 직무를 맡은 사람, 무거운 책임감을 가져야 됩니다. 아, 이게 어, 그냥 뭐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감투구나, 계급이구나, 뭐 이런 것들로 생각하지 마시고 어, 무거운 책임감을 가져야 됩니다. 이 목회자들도 역시 마찬가지죠. 주님의 몸된 교회 목회자는 모든 사람들에게 군림하라고 하나님께서 목회자를 세워주신 게 결코 아닙니다. 성도들을 섬기라고.
사랑으로 보살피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양육하라고 하나님께서 목회자를 세워주셨습니다. 목회자는 무거운 책임감을 가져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양을 잘 돌봐야 하는 책임이 목회자에게 있습니다. 물론 뭐 양이 정말, 어, 정말 뭐 백 마리의 양들 가운데서, 어, 정신없는 양이 있을 수도 있어요. 예, 그래서 주인의 말을 듣지도 않고 목자의 말을 듣지도 않고 자기 마음대로 가서 큰 위험에 빠지는 경우도 있지만, 그럴 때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 목회자에게 원하는 게 뭡니까? 한 영혼을 귀하게 여기고 그 영혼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라는 겁니다. 이 사명이 목회자에게 있고 또 이 사명이 우리 온 교회 지체들에게도 있습니다. 목회자뿐만 아니라 장로님으로 또 권사님으로 집사님으로 찬양대 대원으로 이렇게 세움을 받은 성도들은 무거운 책임감을 가져야 됩니다. 아, 내가 뭐 이런 감투를 썼다, 이런 어떤 생각으로 접근하면 안 되고, 내가 정말 하나님의 거룩한 일에 동참하게 됐다는 생각 가지고 감사한 마음으로 또 겸손한 마음으로 성실하고 최선을 다해서 주님의 일들을 감당해야 하는 겁니다. 우리가 읽지 않았습니다만은 십사 절부터 십구 절까지 쭉 보면 이제 봉사의 이 그 질서는 그 하나님 앞에서 하나하나 잘 나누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어, 아론의 계열, 그러니까 어, 엘르아살과 그 이다말의 후손들 가운데서 그들을 어, 이십, 이십사 조로 나누죠. 어, 이십사 조, 예. 열네 반차로 이렇게 나누게 됩니다. 아, 스물네 반차, 예, 스물네 반차. 그 이다마 엘르아살의 자손의 우두머리는 열여섯 명이었고 이다말의 자손은 여덟 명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십사 반차를 나눠서 지금으로 말하면 이제 조직을 나눈 거죠. 어, 조직을 나눠서, 어, 각각이 어떤 일들을 해야 되는지를 제비를 뽑아서 차등 없이 이 일들을 감당하게 하는 겁니다. 교회 봉사도 여러분 한 사람이 한 가지 일에 독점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물론 할 사람이 더 이상 없어가지고, 어, 그 일들을 이 성실하게 봉사하는 것 참 귀한 일인데, 어, 한 사람이 독점하는 것, 어, 그곳은 사실은 그렇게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을 좀 분산하고 나누고 함께 일을 해 나가는 거죠. 예, 스물네 명 이십사 조로 나눠서 각각 뭐 시간에 따라서 또 분야에 따라서 각각 그 일들을 하나님께서 어, 질서 있게 이렇게 나누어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봉사는 여러분, 어, 봉사는 각각 이런 봉사가 더, 어, 훌륭하고 저거는 훌륭하지 않다. 전 별 볼 일 없다. 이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큰 일이든 작은 일이든, 어, 그 봉사는 하나님 앞에서 그 자체로 귀하고 아름답고 감사한 일입니다. 물론 우리 인간적으로 봤을 때는 참 좀 더 수고한 봉사가 눈에 보이기도 합니다. 좀 덜 수고한 봉사가 보이기도 하지만, 그러나 그, 그렇다고 해서 그 가치가 달라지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 성실하고 귀한 마음으로 거룩하게 봉사한 것은 그 자체만으로도 훌륭한 일이고 칭찬받아 마땅한 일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동일한 가치로 이렇게 드려지는 것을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안에서도 각각 맡겨진 사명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도 이제 시월을 이 그 기준으로 십일월부터 내년도 이천이십육 년 사역이 시작됩니다. 새로운 일꾼들이 뽑히게 됩니다. 참 많은 성도들이 봉사하기 싫어합니다. 제가 볼 때는 왜 싫어할까? 저 교회 생활 오래 하다가 좀 느낀 점인데, 봉사 자체가 힘들고 봉사 자체가 난해해서 하기 싫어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일들을 하다 보면 피치 못하게 그 성도들과의 어떤 어 뭐라 해야 됩니까? 엮이는 일들이 있습니다. 관계가 엮이는 일들이 있고 또 어떤 일들을 도모해야 되는 일이 있고 뭐 조율해야 되는 일이 있고 이렇게 이런 일들이 있는데, 이런 일들 속에 때때로 상처받는 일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그러나 세상의 대부분의 모든 일들은 어, 어떤 일들을 하고자 하면 힘든 부분이 있어요, 여러분. 뭐 그저 뭐 아무런 힘도 들지 않고 뭐 그냥 이루어지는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러분, 하다 못해, 하다 못해 여러분들이 어, 하와이에 그냥 vacation을 가도 하와이에 vacation을 가는 일이 얼마나 즐겁고 행복하고 좋은 일입니까? 근데 거기에는 반드시 힘든 일이 따라요. 힘든 일이 따릅니다.
수고로움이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뭐 뭡니까? 비행기 티켓을 어떻게 해야 될지, 그것부터 짐을 싸야 되는 문제, 짐을 들고 가는 문제, 공항에 라이드하는 문제, 또는 뭐, 어, 하와이 가서 또 식, 식당, 뭐 식사를 준비하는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식당을 찾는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뭐 이런 아무리 즐겁고 행복한 일을 하더라도 수고가 따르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일을 봉사할 때 거기에도 수고가 있습니다. 수고가 없지 않아요. 힘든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성도 간에 어떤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고 갈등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진짜 성숙한 사람은 그 수고를 잘 이겨내고 잘 극복하고 그 수고보다도 훨씬 더 귀하고 좋은 이 vacation이라고 하는 시간을 보내는 것처럼 봉사를 통해서 우리가 수고를 분명히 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 수고보다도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그 기쁨, 또 나의 봉사를 통해서 성도들 모두가 즐거워할 것에 대한 기쁨으로 감내하는 거죠. 감내하는 겁니다. 우리 교회에서 예를 들어서 주일날마다 애찬을 이렇게 돌아가면서 준비합니다. 자원하면서 준비합니다. 그 애찬을 준비하려면, 예? 그 힘들어요. 그 음식을 뭐 삼십 명, 사십 명분 거를 준비하려면 쉬운 일이 아닙니다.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봉사를 했을 때 그 음식을 맛있게 먹을 우리 성도님들의 모습을 통해서 내가 기뻐하고, 또 이 봉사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린 거에 대해서 기뻐하는 것, 그것을, 그 수고를 상쇄하고도 남을 만한 기쁨이 있기 때문에 그 수고를 감내하는 거예요. 수고가 있습니다. 교회 안에 많은 수고들이 있습니다. 참 내년에도 이제 새롭게 제직회 부장으로 선출되실 분들 참 수고를 많이 하시게 될 겁니다. 올 한 해도 작년에도 참 헌신하시고 수고하신 분이 계십니다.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교회가 이렇게 주님의 은혜 가운데 잘, 어, 나아갈 수 있는 것은 그렇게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수고하신 분들의 헌신과 노력이 있었던 겁니다. 우리 눈에 보이지 않게 잘 운영될 수, 운행이 될 수 있도록 헌신하신 분들이 있어요. 그들의 수고. 여러분, 여러분들도 그 수고와 헌신을 기꺼이 감내하시고 봉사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일날 애찬하는 문제, 찬양대 찬양으로 봉사하는 문제. 여러분, 찬양대도 있잖아요. 불과 이, 삼 분 한 곡 주일날 앞에 나와서 찬양하기 위해서 일주일에 주일날 막 두 시간씩 연습합니다. 예배 끝나고 애찬 끝나고 두 시간 연습하고 또 예배 전에 일찍 와서 삼십 분 정도 또 연습하고 그런 수고가 있어야 됩니다. 그 수고 없이 그냥 빛만 있는 게 아니에요. 빛만 한 곡 삼 분 정도 한 곡 부르기 위해서 두 시간 이상의 수고와 헌신의 노력이 있는 겁니다. 피곤해도 연습하면서 그런 수고를 하는 겁니다. 그렇게 수고를 할 때 교회는 하나님의 성전은 질서 있고 또 더욱더 거룩하고 온전한 모습으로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다윗이 성전이 건축되고 나서 진행될 모든 일들을 잘 조직하고 또 정리하고 질서 있게 이뤄나가는 것처럼 우리 버몬 한인교회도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헌신하는 사람들의 그 귀한 헌신과 수고에 대해서 감사하고 또 우리 모두가 그 일에 대해서 자원하고 또 하나님께서 나에게 시키신 일, 주신 사명이라는 그런 무거운 책임감을 가지고 그 일들을 잘 감당해서 먼저는 하나님께 큰 영광이 되시고 또 우리 성도들에게 큰 기쁨과 은혜를 끼치게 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지난밤에 단잠을 허락하시고 새날을 맞게 해주시며 새 아침을 맞게 해주시니 주여 고맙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역대상 이십사 장의 말씀을 통해서 다윗이 장차 완성될 성전을 위하여 그 성전을 잘 유지하고 관리하고 또 집례하고 인도할 제사장들을 조직하는 문제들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일, 이 일들을 거울 삼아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겨 나갈 때도 질서 있게 또 가장 정결하고 거룩한 방법으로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방법으로 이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라 인간적으로 방법으로 하다가 큰 화를 당했던 과거의 일들을 거울 삼아서 우리는 내 생각대로 내 뜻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을 찾는 그 방법대로 실행하는 저희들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여 도와주시옵소서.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 어, 버몬 한인교회를 주님 축복해 주시고 우리 교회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긍휼히 여겨 주시고 불쌍히 여겨 주시고 늘 마음 가운데 희망과 소망을 가지고 신앙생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바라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을 바라보고 환경을 바라보고 사람을 바라보면 우리에게 찾아오는 것은 실망밖에 없지만, 그러나 전능하시고 영원하시고 완전하신 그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께서 장차 우리들에게 베푸실 은혜를 소망하면서 날마다 기쁘고 즐겁고 행복하며 소망 가운데 신앙생활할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육신의 건강이 좋지 않은 성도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루속히 나음받게 하시고 건강 회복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이용의 장로님, 심연희 집사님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지병을 안고 살아가는 성도님들 가운데 주여 도와주셔서 이 땅에 살 동안 건강 주시고 건강하게 정말 하나님 잘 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멀리 출타 중인 우리 심덕희 권사님, 주연수 권사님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가 더욱더 죽어가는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교회가 되어서 이 빈자리들이 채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한 영혼이라도 살리는 데 쓰임받는 주의 몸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도 각자 삶의 자리에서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주님 응답해 주셔서 형통한 저희들 되게 하시고 기도대로 모든 일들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주께 모든 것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